이른 새벽 세상이 잠든 시간, 사람도 동물도 없는 그 시공간에 골목에 색채를 입히며 작업을 이어간 한 화가가 있습니다. 그의 그림을 보면 이국의 낡은 골목길을 거닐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그림 속 골목들은 1970년, 80년대 서울의 모습입니다. 오늘은 성곡미술관에서 열리고 있는 원계홍 작가의 100주년 탄생 기념전, 그 너머 원계홍 탄생 100주년 기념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원계홍 작가는 1940년 초 경제학을 공부하러 일본으로 건너갔지만 미술을 더 좋아해 사설미술 아카데미에서 회화 공부를 하게 됩니다. 일본에서 보고 배운 세잔, 클레, 칸딘스키 같은 작가들의 미술이론 등 서양의 현대미술론을 스스로 파고들어 연구하며 작업을 이어가죠. 1978년 12월 공간화랑에서 첫 개인전을 열며 세상에 알려지게 되는데요. 이때 그의 나이는 56세입니다. 1980년 제3회 중앙미술대전 초대작가로 작품 활동을 하다가 미국으로 가게 되는데요. 미국으로 떠난 지 20일 만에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는 1970년대 골목 풍경과 정물화, 인물화, 추상화, 드로잉 등을 그립니다. 그의 작품의 많은 부분이 골목길의 풍경임을 알 수 있는데요. 한국의 경제개발 이전 서울 변두리의 뒷골목을 그립니다. 이 회색빛 풍경이 원계홍의 감각을 만나 순도 높은 색채를 입게 되죠. 이것은 원계홍에게 영향을 미친 세잔의 풍경화를 연상하게 합니다. 원계홍은 57세 나이로 세상을 떠났지만 두 명의 콜렉터 김태섭과 윤영주에게 발굴되어 작품이 보존됩니다. 그림에 몰두하고 전업으로 예술에 힘쓴 원계홍 작가. 그는 살아있는 동안 예술에 몰두하며 다른 직업을 구하지 않았어요. 명문가 처가와 아버지가 물려주신 과수원이 있었지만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그가 느꼈을 고충과 막막함을 짐작하게 됩니다. 저처럼 종로의 오래된 골목을 걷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그의 골목에 짙은 감동을 느끼게 될 거예요. 이른 새벽 세상이 잠든 시간, 사람도 동물도 없는 그 시공간에 골목에 색채를 입히며 작업을 했을 그의 뒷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가장의 무게와 중년의 예술가의 작품을 향한 탐구, 서늘한 안개 속에 여명을 맞이하며 매일 작업을 한 사람이 만난 풍경은 그에게 용기를 주었을 거라 짐작해 봅니다. 새벽은 소생하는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회색빛 길목에 그가 입힌 빨강과 파랑의 색채들을 보면 이국의 낡은 골목을 거니는 기분이 듭니다. 걷다 보면 그림을 그리고 있는 그를 만날 것만 같아요. 1970년, 80년의 시공간 속에 마음을 끌어당기는 그의 작품들. 전시는 5월 21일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예술을 공부하는 지식 채널 해나의 예술책장이고요. 저는 해나입니다. 해나의 한 줄 요약, 새벽 골목길에 색채를 입혔던 화가 원계홍. 감사합니다.